용사는 게임중.
본 영상은 드래곤퀘스트 트레저즈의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기에 시청자분에게 스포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지난 화에 뿔용석 얻었고 크루랭크 육이 되면서 용옥의 미궁 지하 이 층이 뚫렸어요. 내려가 볼게요.
違うお宝が見つかりそうだブー。
여기네요.
何が出るかな？
블러드 쿼츠. 블러드 쿼츠를 얻어야 기차역들을 복구할 수 있으니까 크루랭크 올려서 용옥의 미궁 개방해야 하고요.
何が出るかな？
용옥의 미궁에서는 장비할 수 있는 코인을 또 보상으로 주니까 파티에 도움이 됩니다. 미궁 보상은 여러 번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 한 번 받고도 또 가서 이제 클리어를 하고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번처럼 룸이 열 개로 구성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적정 레벨은 이십, 하지만 저는 이십 후반대죠.
ロマンゲージが溜まったブー。後で仲間にするブー。
어, 코인! 자, 코인은 사랑이에요. 아마 용옥의 미궁 깊은 곳에서는 더 좋은 코인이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아직 초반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골드 코인은 얻지 못했어요. 자, 은코인이랑 동코인만 있습니다. 자, 출석하기는 이제 불가능하지만 이제 멀리 떨어진 적에게 접근하는 용도로는 충분하죠. 마야 레벨업.
ダンに向かっていったブー。
자, 벌써 네 번째 방. 자, 레벨 차이가 나니까 확실히 어렵지 않네요.
자, 여섯 번째 방에는 비석만 있네요. 콜드 포스 상태, 얼음의 기운을 둘렀고요. 자, 하나 잡았고,
後で仲間にするブー。
자, 코인. 오, 드라키 코인 실버 코인입니다. 아, 골드호크 방금 기술명이 슈퍼 간식 패닉.
仲間になりたいようだブー。
간식을 못 먹어서 패닉에 걸린 걸까요? 자, 아홉 번째 방. 자, 여기 돌파하면 이제 보스전이죠.
ロマンゲージがたまったブー。
자, 로만 게이지 두 개 채웠고요. 가자! 자, 로만 기술 Divine Breath. 자, 이번엔 킬러 팬서의 로만 기술 분노의 천둥. 자, 반피 넘게 벌써 깎았어요. 자, 스턴 걸렸죠? 가볍게 클리어.
자, 보상으로 수비력 올려주는 골든 타이터스 코인을 이번에 얻었고요.
楽勝だった ぜ。
자, 블러드 쿼츠까지.
んぶ。
또 석판을 발견했어 꿀.
それじゃ。
용의 꼬리, 눈 내리는 산에 덮인 눈 아래에 묻혀 잠들어 있을지니.
んぶぶ。
자, 눈 내리는 산은 코리 빙설섬.
よし、
거기는 이제 보물 나침반이랑 동료의 비전만 사용하면 얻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눈에 가려진 꼬리 말고 저희는 이제 칼바람 초원의 용석을 먼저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探せるお宝が たまったぶ。
미궁에서 나갈 때는 메뉴에 광장으로 나가기 이용하면 쉽더라고요.
しに行くぶ。
발톱 용석이 잠들어 있다는 나르게 초원섬으로 갑니다.
行ってきまーす。
나르게 초원섬의 습지역으로 왔고요. 자, 빨간 느낌표로 표시되어 있죠. 지도에서 위치를 보니까 칼바람 초원의 가장 끝에 있어요. 와, 머네요. 근데 저는 이제 중간에 있는 녹색 단구역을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녹색 단구역으로 가서 이제 칼바람 초원 끝으로 향해 볼게요. 자, 다시 열차 타고.
流石はどこだろう、探しに行くぶ。
자, 비나리아 단구 출발! 자, 이제 녹색 단구역은 왔고요. 자, 거리, 남은 거리 삼백삼십 정도. 자, 가는 도중에 일반 보물이든 금색 보물이든 이제 뜨면 이거는 먹어줘야죠.
やった
지도를 보니까 이 근처에는 은색 보물 많네요.
ぜ。よろしくな。
자, 레이븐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동료에 얘가 없거든요. 뭐야? 자, 여기에 금색 보물상자 묻혀있네요.
うわ、すげ
침대? 침대라면 드퀘 식스에 나오는 하늘을 나는 침대 같은데요. 그 하늘을 나는 침대 스토리가 또 짠하거든요. 자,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오십 정도. 자, 얘를 동료로 삼고 싶은데.
ダンに向かっていったブー。
어! 자, 스카우트의 성공. 자, 나중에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 보물도 계속 찾아주시고요. 자, 좋은 게 나올까요?
え。えーっと、これは 何だろう。
어, 이건 뭐죠? 자, 저쪽이 칼바람 초원인 것 같고요.
頼んだぜ。
어, 바람 때문에 밀려납니다. 자, 그럼 옆쪽으로 와서 자, 저쪽으로 타고 날아가죠. 이제 남은 거리 백사십오. 자, 이쪽엔 레벨 삼십 대의 레이븐도 보이고요.
うーん。
なんか強そう。大丈夫かブー。
강한 적들이 많다 보니 석판에 적혀있던 것처럼 그 대쉬가 연계기인 킬러 팬서류를 타고 냅다 달려서 통과하면 좋아요. 물론 로망 게이지가 조금 여유가 있다면 잡으면서 가면 레벨업에도 도움은 되겠죠. 자, 혹시 어떤 강적이 있을지 모르니까 호이미탄으로 애들 회복시킬게요.
直してやる。とって おき。
자, 그리고 저는 X 버튼 눌러서 회복.
자, 달려 달려. 자, 남은 거리 칠십, 육십. 이 주변이 목적지야 꿀. 자, 기간테스들이랑 킬러 팬서 엄청 많습니다. 어, 여기 벌룬 있네요. 풍선은 보이는 족족 다 터뜨려주세요. 퀘스트니까요.
何が出るかな。
스톰포스탄 레시피. 나중에 여유가 되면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커다란 검은 보물상자. 나오나요? 발톱 용석 획득. 보물을 찾고 기뻐하는 마야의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자, 두 번째 용석 손에 넣었어요. 이젠 키메라의 날개를 사용하든 아니면 다시 기차역으로 돌아가든 뭐 그렇게 해서 거점으로 돌아가면 되는데요. 자, 로만 기술 모았던 게 있으니까 네, 쓰고 갈게요. 자, 기간테스 레벨이 높으니까 경험치를 많이 주는데요. 자, 게이지가 하나 더 있으니까 한 번 더 잡도록 하겠습니다.
マーレイ。
なんか強そう。大丈夫かブー。
어스 브레이커! 동료들 레벨업. 오, 스톰 라이거.
なんか 強そう。 大丈夫かブー。
자, 얘는 세거든요. 자, 레벨업 잘 되네요.
目をつけられたようだブー。
자, 이제 로망 게이지까지 다 썼으니까 거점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ワクワク。
보물 감정의 시간. 자, 어릴 때 보물 찾기로 쪽지 같은 거를 찾고서 그 안에 어떤 상품이 쓰여 있는지 두근두근 하면서 열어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これは見たことないや。
오! 드퀘식스의 하늘을 나는 침대 맞아요. 백이십육만 골드. 아, 얘네는 자, 드퀘 보스의 <laughs> 옷을 입고 있네요.
初めてのお 宝だ
마족 아이들의 조각상이고요. 보물 창고에 전시해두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용석을 찾으러 갔다가 이렇게 보물도 발견해서 왔고요. 자, 이제 드디어 용석의 차례.
ぜ。いいじゃん。
자, 발톱 용석. 자, 용석은 천만 골드의 가치가 있는데 지금 보너스 수치가 붙어서 천백오십만 골드.
ありがとな。
어, 누가 조마 조각상을 잘 닦아놨네요. 가치가 더 올랐습니다. 다음 목표는 꼬리 용석이니까 메인 퀘스트 설정부터 해주고요. 자, 설정을 해야 지도에 친절하게 표시가 딱 박히죠. 스카우트 했던 애들 중에 지금 영입 가능한 동료가 있는지 봐볼게요.
新しい ことがありそう ですよ。希望者はこちらです。
어? 자, 엘리미네이터도 영입 가능하고요. 아, 뭐야, 머드핸드 요한. 무지개 패널입니다. 자, 무지개 등급 애들은 재료도 특별한 게 필요하죠. 요리도 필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선 이제 레시피북을 또 찾아야 하니까 아, 무지개의 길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활강 스킬을 가지고 있는 슬레인.
決 めました か？頼りにし てっからな。
자, 슬레인 영입할게요. 새로운 동료를 얻으면 이제 걔도 타보고 싶고, 그 다음에 어떤 로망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도 엄청 궁금하더라고요.
いいです ね。さて。
이걸로 발톱 영석을 얻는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